오늘 또 내가 목사님 때문에 여기 자리 비워놓은 거잖아요. 어, 추워! Happy New Year!
아, Happy New Year. Happy New Year. 진짜 New Year.
추워.
옛날에 여기 오렌지 데 아니야?
내가 목사님 사모님 언제 다 와볼 거야? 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 그냥.
아, 당신은 뭐?
어?
여기 일이 나고 정말.
이건 다 2인 이상이야.
그럼 4인 시켜요. 오래간만에.
해요.
새해니까.
나는
맨날 첫날 새해.
쭈쭈미
여긴 강경불고기 장암동입니다. 두 분은 고르시고.
넌 이거 먹어.
스페셜 메뉴. 전골로 할래, 당신은?
이거 전골이에요?
네, 전골이잖아.
아, 알았어.
당신은 구이로 할래.
그래가지고 다시 배 타고 들어와서 지금 그냥 보고.
자, 제 아지트 카페입니다.
오, 여기가 도봉산 아니에요?
여기로 내려가면 돼요. 맞아요.
나는 이거 하나 사고 싶더래. 왜냐면 이거 하나.
아,
근데 벌써
주를 위하여지 뭐.
아, 그래? 근데 너는 막 흘리려고 그래, 지금.
어, 뭐야.
내 잔이 넘치나이다. 벌써 잠깐만 기다려봐.
우리는
잠깐 내려놓으시래요.
이게 되게 럭셔리한데 봐봐.
자.
봐봐. 내 잔이 넘치나이다.
내잔이 넘치나이다.
자, 시편. 자, 할렐루야.
내 잔이 넘치나이다.
<laughs> 자, 시편 1편 6절 말씀이죠?
<laughs>
야, 여긴 엘사와 올라프. 밤이 우리 쌍봉이는 <laughs> 우리 쌍봉이 늘어져 잔다. 엄마?